안녕하세요, 흉아티비입니다. 부산으로 휴가 오게 된 진짜 이유는 자연산 해산물과 회를 오마카세식으로 무한리필로 제공이 된다고 해서 마라도 횟집을 방문하려고 했어요. 남포식당에서 예상치 못하게 너무 많이 먹어서 숙소에서 소화도 시킬 겸 약 오십 분 정도 천천히 구경하면서 걸어갑니다. 저는 일 부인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인 전날 예약을 했었고 기대감이 가득한 상태에서 입장을 했고 마라도 횟집의 가격은 일 인당 십일만 원입니다. 다찌인 카운터석으로 예약을 했고 좌석마다 폰즈소스, 쌈장, 초장, 간장이 준비되어 있어요. 위에는 야채와 버섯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찌에는 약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고 룸도 여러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차완무시인 계란찜입니다. 전형적인 일본 계란찜 스타일이며 적당한 온도감에 부드러운 식감이었네요. 처음에는 버섯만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맨 밑에 보니까 성게알이 숨어져 있었습니다. 먼저 해산물이 나오는데 뿔소라, 전복, 왕우럭조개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주십니다. 먼저 찐 전복부터 먹어볼게요. 찐 전복인데 먹자마자 오, 신선하다라고 바로 느꼈고 미지근했어요. 쫄깃쫄깃하면서 단맛이 쭉 올라옵니다. 전복 내장은 평범해서 고소하거나 녹진함은 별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먹어볼 거는 왕우럭조개인데요. 왕우럭조개의 관자와 몸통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왕우럭조개는 이번에 처음 먹어보는데 관자는 달달해서 맛있네요. 그리고 몸통은 관자 부분과 다르게 쫄깃쫄깃한지 아삭아삭할 정도로 식감이 재밌는데 역시 달아요. 역시 일반 조개보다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뿔소라는 역시 쫄깃쫄깃한 식감으로 먹습니다. 근데 너무 쫄깃쫄깃해서 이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따로 나중에 리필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찌에 앉아서 손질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보리새우를 잡아주신데 정말 감사합니다. 보리새우 역시 확실히 제철이라서 그런지 정말 달았어요. 우리가 흔하게 먹는 흰다리새우랑은 새우 특유의 맛에서 차이가 굉장히 컸으며 탱글탱글하며 단맛이 너무 좋았어요. 머리와 꼬리는 따로 튀겨줍니다. 보리새우가 리필이 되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 역시 한 마리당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이니 비싸니까 이해해야 돼요. 성게와 해삼 내장인 고노와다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고노와다는 역시 특유의 바다 내음이 강해서 살짝 비리기는 한데 그 맛으로 먹는 거지요. 여기서 오, 성게를 리필이 가능하다니 살짝 놀랐어요. 성게를 먹어보고 꽤나 실망했습니다. 처음에는 고노와다를 먹고 바로 성게를 먹어서 맛을 못 느끼는 건가 싶었는데 몇 번 더 먹어봤는데 단맛이 많이 부족했고 쓴맛이 <laughs> 올라왔어요. 처음으로 성게의 쓴맛을 경험해봤습니다.
이날은 생선회로 광어, 참돔 뱃살, 방어 뱃살, 방어 등살, 광어 지느러미, 참돔 등살, 참치 가마살이 나왔어요. 그리고 생선회는 모두 리필이 가능했습니다. 가장 먼저 광어부터 먹어봅니다. 광어는 따로 숙성하지 않은 것 같았고 쫄깃쫄깃해서 활어회스러운 식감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담백했어요. 두 번째는 참돔 뱃살입니다. 참돔 뱃살은 꽤나 기름지면서 쫄깃쫄깃한데 고소하기까지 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방어 뱃살은 십일월에 방문해서 그런지 아직 덜 추워서 기름짐이 부족했네요. 따로 흙내나 이런 것은 못 느꼈습니다. 그래도 방어는 여름에만 먹지 않으면 언제나 평균적인 맛은 유지해요. 방어 등살인데요. 음, 그냥 따로 특색 없이 그냥 일반적인 방어 등살 맛이었어요. 자연산이라고 해서 다 맛있는 것은 아닙니다. 광어 지느러미인 엔가와입니다. 입에 넣자마자 그 특유의 아삭아삭거리는 식감에서 나오는 기름진 맛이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참돔 등살입니다. 아까 먹었던 뱃살에 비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고소한 맛이 좋았습니다. 이날 식자재 중에서 유일하게 양식인 참치입니다. 참치 가마도로인데 색깔부터 예쁘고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요. 만약 마라도가 참치 전문점이었다면 가마도로만 잔뜩 먹었겠지만 해산물부터 생선회까지 골라 먹을 게 많아서 적당히 먹었습니다. 광어 한 점에 성게를 잔뜩 올려서 먹어봤어요. 한번 사치를 부려봤으나 역시나 성게가 너무 씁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는 따로 성게를 남겼습니다. 이번에는 참돔 한 점에 고노와다를 찍어 먹어봤어요. 음, 이 맛은 딱 바다의 맛이라고 느껴집니다. 고노와다의 비릿한 맛이 회를 감싸주는데 끈적끈적한 별미예요. 고노와다 좋아하시는 분들 잔뜩 드셔보세요. 전투적으로 먹고 있는데 방어 가마살을 주셨어요. 방어 가마살에 서걱서걱거리는 식감에서 기름짐이 느껴지면서 후회가 됐습니다. 수술 때문에 콜라를 마셨는데 무리해서라도 술 한 잔이라도 시켜서 마실 걸 후회했습니다. 다찌의 장점이 있는데 셰프님이 계속 보시다가 플레이트에 부족해 보이면 필요한 것을 물어보시고 리필 가능한 것들을 계속 채워줍니다. 먹다가 흐름이 끊어지면 정말 짜증이 나는데 흐름이 끊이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마라도의 시그니처인 밤튀김이 나왔어요. 밤을 튀긴 것을 처음 먹어보는데 중독성이 굉장한데요. 밤이 상당히 다른데 살짝 짠맛이 올라오면서 단짠단짠보다는 단단짠 단단짠이 어울립니다. 송화버섯이라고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향긋하더군요. 찾아보니까 표고버섯을 개량해서 표고버섯의 특유의 향도 없고 식감도 예술이라 소금에 찍어서 계속 먹었는데 저것만 네 번 정도 리필했어요. 정말 끊이지 않고 나오는데 아구수육입니다. 아구수육 맛이 완전 소주 안주던데요. 적당히 쫄깃쫄깃하면서 부들부들해요. 저처럼 옆에 혼자 오신 분이 계셨는데 소주 한 잔만 달라고 할까 망설였습니다. 이번에는 삼치구이입니다. 음, 삼치구이는 맛이 평범해서 남겼습니다. 맛있는 해산물과 생선회가 있는데 삼치구이를 계속 먹기에는 죄책감이 들었어요. 대게를 쪄서 손질해 주시고 계세요. 굉장히 뜨거울 것 같은데 능숙하게 손질해 주신데 잘 먹겠습니다. 대게랑 새우를 손질해 주는 사람에게는 항상 잘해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다리 두 개와 몸통 반쪽을 주셨어요. 역시 남이 발라준 대게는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바로 쪄서 먹는 거라 따뜻한 온도감에 살짝 짭조름함이 더해져서 더 먹고 싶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죽이 나왔습니다. 어죽 그냥 먹으면 밍밍할 것 같았는데 신의 한 수였던 대게 내장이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치트키 아닌가요? 먹다 보니 전복도 잘게 쓸어져 있던데 이날만큼은 가장 건강했을 것 같습니다. 셰프님이 저보고 너무 못 드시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 저 원래 해산물이랑 회 잘 먹는데 점심에 남포식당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랬어요. 자연산 해산물, 회, 무한리필인 오마카세 마라도 후기입니다. 장점은 다양한 자연산 해산물을 즐기기에는 굉장히 좋았으며 해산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꼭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시즌별로 나오는 생선들이 다르다 보니 좋아하는 해당 해산물, 생선의 시즌에 맞춰서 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횟집에 가면 회가 나오기 전에 스키다시가 잔뜩 나와서 회는 조금만 나온 경우가 많은데 회와 해산물에 집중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참치를 제외한 나머지를 자연산을 사용한다고 해도 가격이 일 인당 십일만 원은 조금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